오늘 한화오션이 오세아니아 선주로부터 초대형 원유 운반선 두 척을 삼천칠백십억에 수주했다는 대형 호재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죠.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추정치가 천오백구십이억 원인데 이게 무려 이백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죠. 어닝 서프라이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저가 호선, 고선가 선박 비중 확대, 여기에 환율 효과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앞으로의 영업이익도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할 거다 예측이 나오고 있죠. 이러니까 오늘도 주가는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또 기록하면서 촬영 시점 기준으로 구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이번 연도 엘엔지 운반선 두 척, 초대형 컨테이너선 여섯 척, 초대형 원유 운반선 여섯 척 포함해서 삼십억 달러 규모를 수주하면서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타고 있죠. 지금 조선업이 단순한 부활을 넘어서 미래시장이라고 평가를 받는 이유, 오늘 영상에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투자하기 정말 어려운 때입니다. 나스닥을 포함한 글로벌 증시는 방향을 잃었고 초대형 기업들도 매일매일 튀어나오는 호재와 악재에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전에 본 적 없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죠. 구십오 년 전에 있던 보호무역주의가 부활하고 있다. 장기적인 글로벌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이런 위기 속에서 왜 조선주는 주목받고 있을까요? 우리는 과거의 흐름에서 그 확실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미국이 경제공황을 타파하기 위해 자국 산업을 보호하겠다는 취지로 스무트-홀리 관세법을 만들면서 이만 가지 이상의 수입품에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평균 관세율이 사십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이 년 뒤에는 육십 퍼센트까지 올랐죠. 당연히 영국과 프랑스 등 당대의 강대국들이 반발하면서 보복 관세를 때립니다. 그 결과로 세계 무역이 붕괴되고 경제 대공황이 생겨난 거예요. 이때 전 세계가 배웠죠. 보호무역이라는 게 전 세계의 경제를 침체시키는구나. 그래서 천구백사십칠 년 가트가 출범하면서 관세 철폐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다들 아시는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가 창설됐죠. 이후 이천 년대 시끄러웠던 한미 에프티에이 등 세계적인 자유무역으로의 흐름을 우리는 모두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경공업에서 중공업, 그리고 반도체로 이어지는 제조업의 테크 트리를 완벽하게 완성한 대한민국, 그리고 이걸 그대로 따라한 중국이 엄청난 경제성장을 이룰 수 있던 겁니다. 중국은 여기에 십삼억이라는 내수시장까지 더해져서 말 그대로 전 세계의 공장이 된 거죠. 그리고 이런 흐름이 불만스러운 게 바로 미국인 겁니다. 제조업, 그 중에서 기술 집약 산업은 동북아시아, 그 아래 산업은 동남아시아로 넘어가면서 산업, 다시 말해 일자리를 다 빼앗겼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걸 되찾아오겠다고 말을 하는 게 미국의 서민들의 마음을 대변해 주는 게 바로 트럼프인 거예요. 미국 대통령이, 그리고 백악관의 참모들, 정말 세계 최고의 인재들이 지식이 없어서 아니면 다 같이 동시에 미쳐서 관세 전쟁을 만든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다 같이 잘 살자라는 자유무역주의를 깨고 우리만 잘 살겠다, 그러니까 우리로 들어와라 하는 겁니다.
이십오 년 사월 이일 트럼프가 해방의 날 선언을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세고 자유로운 미국이 어떤 해방을 말하는 걸까요? 경제 해방, 바로 다 같이 잘 살기 위해 제일 강대국이 품어야 했던 희생, 바로 국가 부채로부터 해방하겠다는 거죠. 이게 과연 성공할 것인가는 알 수가 없지만 이 일련의 흐름의 결과, 이건 우리가 확실히 알 수가 있고 실제로 지금 눈앞에 닥친 일입니다. 그게 바로 제조업의 이전이죠. 해방의 날 선언 이전에도 트럼프는 글로벌 기업들에게 미국 내에서의 공장 설립, 투자 확대를 요구해왔고 이제는 대놓고 미국에서 만들어라, 아니면 관세 폭탄을 맞아라, 양자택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게 얼마나 갈지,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예측이 안 되는 관세 전쟁이기 때문에 정말 모든 기업이 미국으로 가는 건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대안, 동남아시아로의 이전을 서두르는 기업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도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제조업의 부활을 준비하고 있죠. 결국 전 세계 제조업이 재편이라는 몸살을 앓게 되었는데, 사람이 몸살을 앓게 되면 반드시 일어나는 현상이 있죠. 바로 면역 반응입니다. 전 세계 경제에도 이 면역 반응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조선업입니다. 공장 하나만 이동해도 물류 노선이 하나 새로 만들어집니다. 새 항로, 이건 다시 말해 신규 선박 수요를 의미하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선박 구매 언급은 이미 예정되어 있던 수순입니다. 아니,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할 거기 때문에 해방의 날 전부터 그리고 지금도 중요하게 언급을 하고 있는 거죠. 백악관에서도 이미 인지하고 있는 겁니다. 향후 선박의 비중을 확보하는 만큼 이제 재편되는 세계 경제와 물류에서 더 유리한 위치를 확보한 채로 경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세계적인 위기 속에서 벼락부자들, 새로운 글로벌 기업들이 출범했던 것처럼 지금의 관세 전쟁에서도 이 성공의 냄새를 맡은 사람들이 있죠. 국내에서도 현대미포조선을 비롯한 조선주들이 급격한 관심을 받게 된 게 이 미중 무역 갈등 시점부터인 걸 보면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전 세계가 무역전쟁에 빠질수록 물류는 더욱더 복잡해지고 조선업은 그보다 더 바빠집니다. 이 무역전쟁, 제조업에는 악재일 수 있지만 조선업은 오히려 공급망 재편이라는 정말 삼십 년 만에 한 번 오는 이런 기회의 핵심 수혜 산업인 거예요. 그리고 가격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장기적인 횡보를 거쳤던 국내 조선주들, 급등이 나온 지금도 여전히 저가 매수의 구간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이 지금 열린 겁니다. 무역전쟁 속 가장 확실한 기회를 잡으실 분들, 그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저는 어떤 유무형의 대가, 멤버십 가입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다는 건 먼저 확인시켜 드립니다. 제게 오는 연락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 유료 리딩방 업자, 종목만 빼가서 저를 사칭해서 금전 요구하는 사람들 계속해서 문자로 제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오는 연락들 일일이 수작업으로 확인한 다음 어떤 대가도 요구도 없이 드리고 있습니다. 답변 순차적으로 드리니까 아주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고 공일공 이이구공 팔이팔오 여기로 기회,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은 지금 조선업에서 가장 주목을 못 받은, 그러나 급등 그리고 장기 우상향을 제가 기대하고 있는 그 기업의 정보를 문자로 드릴 거고, 함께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시황과 경제 흐름, 종목 정보 공유하는 방, 그 링크를 드릴 겁니다. 어떤 대가도 없고 무조건 무료, 대가를 요구하는 순간 차라리 관둘 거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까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는 사칭에 속지 마시고, 이천이십오 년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라는 전 세계적인 위기가 왔습니다. 그 틈에 있는 유일한 열린 문이 바로 조선업이에요. 흐름에 휩쓸리는 사람은 영원히 앞으로 대대로 서민이겠지만 오히려 이런 위기에서 언제나 벼락부자는 생겨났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